하우스 플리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어제 어디까지 했지? 이거 하다가 나왔죠? 벽 다 부수고 나왔죠? 갑시다. 음, 깔끔해, 깔끔해. 일단 벽을 세워야 되는데, 자, 자, 어떻게 하냐. 벽을 이쪽으로 올리고, 이쪽으로 올리고, 여기서 이제 문은 앞에 있는 게 좋을라나? 일로 문 열면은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부수고 다시 생각해봐야 돼. 아, 다시 생각해봐요. 여기에 가구, 찬장, 신발장을 봐야 되거든요. 이걸로 가자, 이걸로. 바이오? 오렌지, 검은색, 하얀색에 이 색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괜찮나? 자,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이런 게 있다. 근데 여기 있으면 딱 좋은데, 차라리 이, 이걸 없애고, 이걸 없애고 이 문을 허물어서 일로 갈까? 그럴까? 이것도 팔고. 음, 일단 문, 화이트 문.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듯? 이런 식으로. <coughs> 해깅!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여기는 부숴 다시. 뽕야 뽕야. 그리고 가구 들어가서 이거 주황색 이걸로 이런 식으로 하고 벽을 여기 올리면 될 듯. 이런 식으로 올리고 붙여 붙이고 여기에 어, 램프 맞나? 아니다. 설비 전등 문이 좀 한 좀 더 위에 이쯤? 오케이, 좋아요. 이 정도 하고, 아, 여기도 하나 더 설치해주고, 화장실을 이쪽에 놔두는 게 낫나? 아니면은 화장실을 놔두는 게 낫겠지? 그러면 이쯤에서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둘, 셋, 네 개 올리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개 올렸단 말이지. 그리고 안방불을 이거를 이렇게 놔두고요.
이런 식으로 하고 쭉 오면은 이 정도냐? 음, 이쯤인데? 자, 봅시다. 세 개까지 딱 하고 문을 달아야 되는지 여기 뒤쪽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어, 근데 애매한 게 여기는 이쪽이 화장실이 제일 좋은 방법이 같기도 하고. 여기가 제일 좋은데 문부터 설치합시다. 실내문 이런 걸로. 아, 좋은데? 하나 더. 딱 좋은데? 여기는 딱 좋고 이쪽으로 딱 가면은 다다다다다다 여긴데 딱 중앙이란 말이야. 맞나? 여긴데 아, 이렇게구나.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을까? 일단 어차피 여기는 안, 쓰- 여기는 저거 할 거라서, 집 할 거라, 방 할 거라서 여기 침대 놓고, 음, 아, 침대부터 놔둬볼까? 각이 안 나와가지고. 싱글보단 더블이지, 일단은. 비싼 거. 삼백짜리, 오백짜리, 칠백짜리. 이게 제일 비싼가? 천원짜리가? 오케이, 천원짜리 해. 오케이, 이걸로 해. 오케이, 여기 딱 세우고. 여기에 컴퓨터를 줄까? 아니야. 옷장. 옷장을 놔두자. 옷장도 비싼 거. 옷, 옷장. 비싼 거. 가격 고가, 고가순. 이게 제일 비싸네. 이걸로 해. 컬러는 너트로 하고 장식, 장식도 너트, 스틸. 이게 제일 좋은 듯. 아, 크다. 나도 데가 없네, 여긴. 그럼 두 번째 비싼 거. 너도밤나무. 이런 거. 어때? 괜찮니? 된 듯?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창문. 커튼에 하늘한색. 음, 이런 거에 맞는 건가?
저거에는 안 맞나? 이거 침대 때문인가? 짧고 좁은. 맞네, 침대 때문이네. 침대 때문이었네. 이런 식으로 두 개 놔두면 될 듯. 아, 좋아라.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침실은 딱 여기. 침실은 딱 이거면 되고, 이렇게 옮기면 세 칸 더 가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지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뭘 놔두면 좋을까? 일단 봐봐 한번 뭐 있는지. 가구 보고, 찬장, 선반, 선반? 선반 하나 볼까? 스틸에 소나무, 크림색 소나무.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개 있으면 좋을 듯? 색깔도 똑같은 걸로 두 개. 됐니? 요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뭘 하면 좋을까? 책상 아니야. 책상방은 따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고. 음, 의자도 됐고. 설비? 라디에이터? 이쪽에? 잠깐만, 여기 할 수 있나? 안 되나? 아, 여기도 가능하네. 여기를 하고 요걸 팔자. 요걸 팔고 라디에이터를 오, 커. 됐어, 됐어, 됐어. 하, 여기는 일단 끝. 이거는 일단 끝. 그 다음에 여기가 좀 허전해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금고 하나랑, 금고는 책상, 의 침대 옆이지. 금고 하나랑 그 다음에 쓰레기통 대기. 쓰레기통은 대기하고, 음, 뭐가 좋을까? 뭐가 제일 좋을까? 음, 보자. 제일 좋은 게 데코를 봐야 되나? 전자기기? 전자기기? 아, 보자. 전자기기는 아니고 어차피 램프 달아야 되니까 램프도 달아야 되고. 이게 제일 비싸네. 어, 아니 이거 말고 일단은 벽에 있어야 되니까, 램프가 있어야 되니까 요거 형광등으로 갑시다. 형광등 하나 딱 설치해주고 여기도 설치해주고 문 옆에 설비 가서 전등 스위치를 딱 설치해주고 불 켜면 오케이, 나쁘진 않아. 벽이 너무 허전하다 그랬지 전혀는. 그럼 데코 해줘야지 뭐. 해바라기 말고 이런 거 딱 이렇게인가? 딱 하나 봐가지고 비싼 해바라기 있고 딱 봐가지고 좀 위로 올릴까?
그리고 이런 거 하나, 그것도 하나, 어, 요거도 아니 이거 말고 작은 거 없나? 올빼미 사진? 요거도 하나. 됐어. 이제 딱 하고 여기 딱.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설치해도 상관없지 않나? 아씨, 왜 해야 되냐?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거는 왜 안 돼? 왜? 왜 안 되죠? 여기 놔둬야 되나요? 그럼 부숴야 되는데요? 밑에도 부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딱 들어왔다가 나가는 거지. 근데 이게 좀 방문을 이래 열었을 때 못 나가잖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건. 이런 식으로 있어도 됐어. 씨발, 알바야. 알바야, 쓰레빠야.
이렇게 해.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짓고, 음, 이런 식으로 좀 빼야 되겠는데. 아니면 애초에 여기를 쭉 해서 일로 나가, 일로 나가서 일로 화장실 연결되게 해도 되는데, 왜 방에 화장실 있듯이 그게 낫지 않나? 어차피 침실이고 여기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일단 문 설치해봐. 일단 문 설치해봐. 실내문. 여기에 설치한다 쳐도 입구가 작은데? 아, 이거는 좋은 것 같음. 이쪽으로 열리는 거. 들어 올려봐. 이런 식으로 짓자고. 이렇게. 여기 화장실 좁아. 화장실이. 여기는 이제 이쪽으로 문이 나 있고, 다음 방법부터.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